빵을 몰래 옷 안에 숨기는 여중생.
아, 너 거기서 뭐해?
소녀 놀라 도망치려다 붙잡힘. 빵 하나 훔치다 붙잡힌 소녀. 사람들은 그녀를 도둑이라 불렀다. 점원이 경찰에 전화 거는 모습. 주변 사람들 수군거림. 울먹이는 소녀. 그때 등장하는 정장 차림의 통큰 할아버지.
경찰 불렀으니까 딱 기다려.
잠깐만요. 저 아이, 저랑 이야기 좀 해도 될까요?
통큰 할아버지와 소녀가 매장 한쪽 구석 의자에 앉음. 소녀 눈물 흘리며 조용히 이야기. 소녀는 말했다. 엄마는 쓰러져 병원에 있고 어린 동생은 밥도 못 먹고 기다리고 집에 전기와 가스도 끊겼다고. 자신은 그저 빵 하나가 간절했다고. 통큰 할아버지가 계산대에서 빵, 우유, 즉석식품 등을 잔뜩 계산. 종이봉투를 안긴 채 조용히 웃는 할아버지.
이게 내가 훔친 거라면 난 그 책임을 같이 지겠다. 사람은 도둑질을 하며 사는 게 아니라 누군가에게 기억되며 살아야 하거든.
소녀 두 손으로 식료품 봉투 꼭 안고 얼굴을 감싸며 울음. 어쩌면 그날 소녀가 훔치려던 건 빵이 아니라 세상이 아직 따뜻하다는 희망이었는지도 모른다. 소녀와 할아버지가 가게 밖을 나서는 뒷모습. 누군가의 절망 끝에 당신의 온기를 건네주세요. 법보다 앞서는 건 한 사람을 사람으로 바라보는 존중입니다.